저희 강화중앙시장 청년몰은 총 스무 개 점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열다섯 개의 음식 점포와 다섯 개의 공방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청년몰의 이름은 개벽 이삼삼삼으로 서기 이천삼백삼십삼 년부터 그 단군왕검이 고조선을 세우고 이제 제사를 지내는 등 그런 역사와 뿌리 깊은 고장인 강화도에서 청년 상인들이 터를 잡고 장사를 하고 있다 해서 개벽 이삼삼삼이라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청년몰 솔루션 지원 사업의 멘토 역할을 맡은 셰프 최현석입니다. 어, 중소기업진흥공단에서 유명 셰프 솔루션 지원 사업을 통해 전통시장도 살리고 어, 새로 창업하는 청년 사업가들을 좀 더 어, 지원해주는 그런 사업이죠. 일단은 저는 어, 외식업을 굉장히 좀 오래 한 편이고 어, 청년 사업가들은 이제 새로 시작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모르면 넘어질 수밖에 없고 모르면 되게 힘든데 어, 멘토로서 뭔가 지원해 줄 수 있는 뭐 그런 방안들을 생각하고 있죠. 좀 오래됐고 뭔가 거기에 소비 계층들이 좀 연령대가 높다면 이런 청년 상인들은 굉장히 좀 젊은이들의 포커싱 돼 있잖아요. 이런 게 잘 융합돼서 어, 전통시장도 그렇고 이 청년몰에 청, 사업하는 분들도 그렇고 다, 좀 다양한 계층들이 더 많이 찾는 계기가 되는데 도움이 되고 됐으면 좋겠어요.
저는 여기 엠케이 스시를 운영하는 김영란이고요. 저희는 뭐 각종 제철 활어회나 연어로 이용해서 초밥도 짓고 덮밥도 하고 뭐 우동이나 모밀 만드는 스시집입니다. 어, 저희 남편이 다 직접 잡아주시는데 숙성을 독특하게 하거든요. 그래서 독특하게 해서 다른 데 연어보다는 좀 더 맛이 더 탱글탱글하고 더 맛있거든요. 그리고 저희는 또 자부할 수 있는 게 초대리나 이런 소스들을 저희가 직접 만들기 때문에 좀 더, 더 맛있다고 해야 되나요? 그리고 좀 더 자신, 자부심을 갖고 있어요. 네.
아, 됐어요. 잘생겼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여기는 부부식당이구나.
네. <laughs>
초밥 전문점이네요.
네.
잘 되세요?
요즘요? 네, 그냥 꾸준하게 유지하고 있어요.
어떤 게 제일 잘 나가요?
연어 초밥파 제일 많이 나가고요. 그다음에 연어 비빔밥.
아, 연어.
예. 그다음에 나머지 활어들은 다 그냥 기본적으로 나가는 편이고요.
그럼 연어 모든 초밥 B를 네, 하나, 네.
하나 해드릴까요? 예.
비로 하나 드릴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laughs> 드신다.
제가 뭐 어떻게 말을 말씀드려야 될지. <laughs> 접시가 이 나무 도마는 사실 약간 보기에도 그렇고 위생적으로 다 그냥 플레이트, 차라리 플라스틱 플레이트 이런 게 차라리 낫지 않을까요? 그리고
아,
그 나무보다는 플레이팅이 약간 이렇게 나온 게 이렇게 멋들어 보이진 않아서 이거 들고 다니기도 약간 그쵸?
아, 음, 네.
예, 맞아요.
그래서 차라리 플레이트에 하시는 게, 그리고 나무는 나중에 위생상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나무는 안 쓰시는 게
예, 예,
음,
좋지 않을까요?
예,
제 생각엔.
네. 음,
맛에 대해서는 제가 뭐라고 할 적은 아닌 것 같아요. 여기 어쨌든 오시는 분들에 따라서 알아서 다 맞추신 것 같으니까 맛없는 스시가 아니니까, 그죠?
아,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일단 여긴 되게 저렴한 스시잖아요 지금, 그죠?
맞아요.
가격에 비해서 되게 저렴하니까.
예.
메뉴 같은 경우는 덮밥은 그냥 연어 덮밥 한 가지만 있는 거예요?
연어덮밥, 회덮밥 있어요.
회덮밥 고추장으로요?
네. 네, 둘 다 고추장이에요.
아, 연어 덮밥도 고추장이에요?
그래서 아까 제가 원래, 원래- 저희가 원래 그 명칭이 연어 비빔밥인데 사람들이 이 뭐냐고 물어보니까
아, 연어 덮밥은 당연히 그 일식의 그런,
그쵸, 간장, 예.
예, 예, 그래서 그냥 덮밥이라고 해서 근데 어 되게 근데 신기해하죠. 왜냐면은 이게 이제 밥이 또 그냥 맨밥이 아니라 또 양념된 밥이랑 또 거기다 또 저희가 또 참기름이랑 또 밥을 다 버무려요.
아, 비빔밥에다가 올리시는 거예요?
뭐든지. 예, 야채하고 해서 말 그대로 진짜 뭐 사- 산채 비빔밥 비슷 비슷이
어, 고추장을 이렇게 따로, 따로 뿌려가지고 비벼 먹는 거예요?
네.
고추장까지는 저희가 다 여기는
회덮밥이랑 똑같아요. 그냥 회냐, 연어냐, 네, 새콤달콤한.
아, 새콤달콤한, 새콤달콤 매콤한 그런
예,
그래서
비빔밥이구나.
그렇죠. 네.
좋아하시는 분도 있지만 또 잘 먹어요.
학생들도 먹어요?
완, 자, 아니에요. 왜냐면 이게 그냥 회덮밥이랑 틀려요. 밥 자체가 양념이 된 밥이라 그냥 맨밥이 아니에요.
맨밥이 아니라서 맛있어요.
어, 네, 연어 비빔밥 하나 먹어볼 수 있을까요?
해드릴까요?
네네네.
연어 비빔밥?
네, 주방 한번 볼까요?
네.
주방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네. <laughs> 지금.
여기 메뉴가 지금 만족도가 있을 텐데 이 초밥 그냥 다 여기저기 다 판매되는 그런 초밥이잖아요.
네, 기본.
그죠? 메뉴 자체 구성이 그냥 똑같은데 연어덮밥도 일반 그 뭐랑 다르다고 얘기는 하시는데 어쨌든 새콤달콤한 고추장이 더 들어가면 그 새콤한 달콤한 초대리하고 그냥 비슷해질 수 있으니까 약간 더 빨갛냐 덜 빨갛냐만 있고 반응 괜찮은 좀 특별한 메뉴가 있어요?
음.
연어장이나 뭐 새우장 그런 거죠.
아, 연어장?
예.
새우장, 연어장.
연어장 덮밥 이런 거요?
예, 연어장 덮밥하고 연어장 초밥하고 이런 거는
어, 그 얘기만, 얘기만 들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되게 맛있어요.
예, 되게 많이 나가요, 그거.
<laughs> 진짜 맛있어요.
그 연어장을 이용한 뭘 해드릴 수 있을 것 같다. 갖고 오시면.
아, 네.
갖고 와보세요.
어, 아, 예.
네. 그 연어장 덮밥?
예.
아, 연어장 덮밥이요?
신메뉴를 같이 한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일 바꿔서 쓰는 게 얼마나 재밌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고맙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laughs>
네, 잠시 뵙겠습니다.
아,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